아니, 데미지 입긴 하는 건가? 아우, 진짜. 아, 잠깐만. 아이, 잠깐만. 여러분들 다시 시작. 아이, 잠깐만. 음. 어. 아, 쟤를 진짜 어떻게 뚫고 가야 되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씨. 아, 잠깐만. 그래, 쟤를 유인해서 설마 겁나 빨리 오진 않겠죠? 설마. 야, 그러면 반칙이지. 자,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뭐야, 이, 이쪽 문이 아니잖아. 아, 저기 옆에 문이구나. 우와, 설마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자, 뭔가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아니, 이쪽에 문이 있다고 나오는데 이게 문이 있었나? 예. 설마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건 아니겠죠? 예. 뭐, 뭐 여는 것도 없고. 여기 괜히 왔나? 여기 올 필요가 없었던 건가? 올 필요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그 시기 한데. 야, 야, 설마 설마 의미 없는 곳이야 여기? 음, 그래. 드미트리스쿠의 방으로 들어가서 뭐 어떻게 하란 것 같으니까 들어가보자. 들어가. 어디야? 이- 아, 나 진짜 길, 길 치여서 이게 진짜 길을 잘 모르겠어. 예. 여기 저번에 안통 왔었던 곳이고.
자, 속력 립스틱 얻었는데 이 립스틱은 또 어디서 뭘 어떻게 쓰는 걸까? 자, 테라스. 자, 저 테라스로는 어떻게 나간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쪽 나가서 어? 뭐야? 아하, 이거 저번에 봤었던 거. 이렇게 해서 진짜 이쪽 음, 자, 아무튼 테라스로 저기를 어떻게 넘어가는 걸 또 저것도 찾아야겠네요. 잠깐만. 여기 다리가 있었는데 이거 다리가 무너진 거야. 다리, 어, 뭐야? 어? 갈 수 있네? 아니, 아니 뭐야? 뭐? 뭐야? 아니, 뭐야, 여기 오긴 했는데 뭐야, 점프 같은 것도 아, 아니, 이거 솔직히 저 정도면 점프해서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아니, 저 정도는 솔직히 여러분들 점프해서 넘어갈 수 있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발판도 있으면 이렇게 점프 이야 해서 될 것 같은데, 음, 주인공만 못하는 걸로. 아, 망했네. 여기선 이제 별, 별로 할 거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할 거가 없는 거고, 다행히 아무튼 여기에서 그 누님이 와서 죽방을 안 가-, 안 갈겨서 다행이네요. 죽방 갈겼으면 어, 자, 멍을 찍게 될 거야. 그러면 이제 저 테라스에 진짜 어떻게 가난 거지? 자, 지하 일 층, 이 층, 아틀리에. 저 테라스로 가는 곳이 있는 거고, 유해홀. 이 옥탑으로 이렇게 뭐 어떻게 가라는 걸까? 일단 확실히 저 테라스로 일단 가는 건 확실해요. 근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테라스는 또 어떻게 가는 걸까? 예, 이 문 안 열리고. 아니, 진짜 길 몰라서 죽겠다. 길 몰라서. 오페라홀. 일단 저기에서도 뭔가 다 일단 뭔가를 해야 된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이쪽 오페라고는 일 층은 다 된 거예요. 이 층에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봐. 이 층에서 여기에서. 아, 잠깐만. 주임내 립스틱을 발견한 자는 목욕실에 가져다 놓을 것. 목욕실에서 뭘 해야, 해야 하는 건가? 근데 목욕실에 뭐 할 것도 없었잖아요. 잠깐만. 잠깐, 목욕실에 가져다 놓을 곳이라면 그럼 거기에서 뭔가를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다시 가봅시다. 정보를 얻었으면 가봐야죠. 목욕실. 자, 잠깐 또 콜라 한 모금 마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콜라 또 시원하게 한 모금 마시고. 하, 어... 아, 내가 진짜 이런 게임 어려워하는 이유가 여러분들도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은근히 헷갈려서 제가 이렇게 어, 잘 몰라는 거예요. 뭐지? 여기서 뭐 더 이상 할 게 없는 건가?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또 그 뭐야 그 그냥 지하실일 뿐이고. 양조장, 시음실, 독방, 전쟁의 홀. 아, 이거 진짜 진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그냥 막 가봅시다. 일단 뭐 가보면 나오겠죠 뭐. 설마 몬스터가 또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죠 뭐. 제발 그러진 말기를. 아니 여기 뭐 아이템이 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또 알친한 누님이 와서 죽방땡인 거 아니겠지? 아, 이거 하나 안 먹었다고 이렇게 빨간색 떴던 거고. 여긴 저번에 아무튼 다 죽여가서 이제 딱히 다른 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뭐 실제로 진짜 이런데 막 이렇게 막 지나가라고 하면 겁나게 소름 돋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이쪽 길로 가는 게 아니었고 여기 이 길로 가라는데 여기 길이 있나? 여기 이 길로 가라는 길이 있는데 막상 못 가네요. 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피가 이렇게 잔뜩. 만약에 실제로 만약에 현실에서 이렇게 막 고여있으면 겁나게 기겁일 텐데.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자, 아, 이렇게 해서 테라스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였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였네. 이렇게. 뭔가 우, 어, 운 좋게 맞춘 것 같고, 어, 일단은 잘 풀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잘 풀려가고 있어. 일단 저장도 한 번 더 하고 가죠. 이런 거에 괜히 이렇게, 어, 저장하라고 나오는 게 아닐 테니까 일단 언제나 저장하고. 근데 여기 오긴 했는데 뭐 어떻게 하냐? 음, 뭐 할 게 없는데요? <laughs> 아니 여기 오, 아, 오긴 했는데 뭐, 응? 뭐, 어, 에? 아이템이 있거나 뭐 그러지도. 설마 이거 그냥 저장하라는 건가? 그냥 제가 주, 어, 안 갔던 곳을 갔다 갔다 한 것 같죠? 잠깐만. 뭐야, 그럼 다시 짭 당겨서 또 그 밑으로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되는 건가? 뭐야? 예, 뭔가 그 되게 무슨 진행된 것 마냥. 아, 도대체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거? 아, 나가도 모르겠네. 진짜 하도 당하다 보니까 이제 웬간해서는 공포감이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뭔가 튀어나오면 내 기겁을 하겠죠, 기겁을. 예, 아주 똥, 똥질일지도. <laughs> 예, 여러분들 아직 제가 일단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한 건 아닙니다. 근데 약간 좀 진짜 그럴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어디 가는 거지? 길이 일단 여기는 다 끝장난 건가? 아, 이거 무슨 진짜, 에이, 어디 가야 돼? 어. 일단 아무튼 여기 욕실에다가 무슨 그 립스틱인가 뭐시킨가 그거 가져다 놓는 것도 아닙니다. 예, 아니고. 어. 근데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제 드미트리스쿠 부인이 아무튼 뱀파이어면서 여자잖아요. 야, 주인공이 그렇게 어, 막 이런데 막 그냥 이렇게 막 싸돌아다녀도 괜찮은 건가? 어, 진심. 주인공이 싸돌아다녀도 괜찮은 건가? 어, 나름 아무튼 주, 어, 그 부인도 창피해서 아무튼 주인공을 찢어발기려 하는 건지 아닐까 아무튼 생각이 됩니다. 전혀 말도 안 되는 개소리지만요. 전혀 말도 안 되는 개소리지만요. 는 역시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고, 설마 여기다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 는 일단 상호작용이 되는 게 없습니다. 아, 가면 이거 하나를 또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아, 음. 한나마 다니네. 자, 일단 또 여기서 뭔가 가져가라고 했고, 주방. 일단 주방으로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예, 한번 주방으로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 봅시다. 뭐야? 여긴 처음 만나? 제가 왜? 아유, 아니, 쟤! 오, 오. 아, 진짜 어두워서 제대로 보이, 보이지 않았고. 조심조심 때려잡으면 되는 거죠. 일단 몬스터가 나온다는 얘기는 일단 제대로 가고 있다는 얘기니까 뭐 좋아야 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튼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면 말고. 어, 자, 저기 뭔가 있는데? 제 저기 철창 열쇠로 뭔가 아, 아, 뭐야. 아니, 무기를 너무 살벌한 거 들고 다니는데? 빵을 한번 먹여줍시다. 저도 그러면 애들이, 애들이 너무 얍실을 쓰는데 저도 총이라는 무기를 쓰면 쉽게 잡죠. 아니, 야야, 근데 애들이 좀 수가 많다. 뚝배기. 조심 조심. 예, 여기 또 한 마리 있고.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꼭 술 취한 아저씨가 막 칼 들고 설치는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 어, 예, 잠재우죠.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좀 몸매 이쁜데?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이쁩니다. 자, 예, 이거는 쪼갤 수가 없고. 아무튼 여러분들 왜 다들 채팅 안 치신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신 거 맞죠? 예. 여러분들 저를 혼자 냅두지 말아주시길 필히 부탁드리며.
안봉.
왜요, 포코 형님 왜 안 봐요? 보셔야지. 왜, 왜, 왜 무서워 죽겠는데 왜. 예, 안 보면 안 됩니다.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발.
무서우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잠깐만. 문, 갑자기 이거, 갑자기 문이, 아니, 갑자기 새, 새, 새 창살이 올랐고, 뭐야, 이거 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건 또. 뭐, 이건 새 창살이 올랐는데? 뭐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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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 또 뭐 어떻게 하라는 걸까는, 아니, 힌트라 주고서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해야지, 이건 또 뭐. 응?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건 또? 음, 잠깐만, 설마 이, 이거 아니겠죠? 예. 음, 뭘까? 아, 전쟁홀, 시음실.
이건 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일단 이거 뭐 무슨 이거 관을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저기 안에, 저기 안에 가면이 있잖아요. 가면. 음... 아, 설마 잠깐만. 설마 이걸로 또 부시란 거 아닌가? 아, 역시나 저번에 그, 예, 맨 아무튼 섹시 누님 뭐 검은 천 쓰고 있는 애, 걔 죽일 때도 이걸로 문을 이렇게 열어야 했는데 역시나 역시나네요. 역시나 이거였어. 는, 어, 이거 말고 별다른 의미가 없네. 하, 뭐지? 잠깐만, 설마, 잠깐만. 아, 맞네. 뭔가 딱 저게 또 불이 있는 게 뭔가 좀 느낌이 왔었죠. 됐다!
잘한다.
예, 푸른 눈동자를 얻었고. 아하. 또 이 푸른 눈동자는 또 뭐에 쓰라는 거지? 뭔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응용하는 걸 배웠습니다. 조금씩 응용하는 걸 배웠는데, 아, 아직도 멀었죠. 예, 여기로, 왜 여기가 이렇게 파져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파져 있고. 아니 근데 진짜 헤드라이트 같은 건 진짜 좀 주인공 없나? 아니 헤드라이트가 없어 어째. 아니 이런데 원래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약간 헤드라이트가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헤드라이트가 없죠. 조심조심. 음. 아씨, 나오지마, 나오지마. 형 나오지 말라 했지.
어디서 자꾸 무슨 철장, 철창문이 막 열렸다 닫힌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열었다 닫는 소리인 거겠죠. 자, 여기는 파, 어, 여긴 다 파밍을 한 것 같고, 저, 저, 저쪽 방에 독방에서 뭔가 파밍 안 했는데, 그래 굳이 파밍하지 맙시다. 죽어요. 괜히, 괜히 목숨을 위험하게 할 필요는 없지. 자, 이것도 저번에 봤었던 거고. 자, 저 한번 시음실 저번에 저기 못 갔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아우, 진짜 여기에서 저번에 그 주인공 팔 잘렸었죠. 아, 아, 여기가 아닌가 다른 곳인가? 아무튼. 자, 전방에 시음실. 조심조심 가고. 예? 아니, 문이 안 열려. <laughs> 여기가 아닌가벼. 문이 안 열려요. 여기가 아닌가벼. 이 브금 나올 때마다 그녀가, 그녀가 다가오고 있나 약간 느낌이 시한데 아니겠죠.
야, 설마 진짜 오는 거 아니겠지? 일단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 없는데. 일단 여기서 나가는 길이 뭐야? 어, 갑자기 나가는 길이 안 보여. 음... 저, 저기로 들었던 곳으로 그럼 또 다시 나가야 된다는 건가? 아, 난리가 나네요. 진짜. 아이고, 진짜 길을 몰라서 진짜 미치겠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이 게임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조금 살짝 길에 대해서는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진짜 길치여서 가끔 막, 어, 뻘짓하는데 죽겠어요. 제가 일부러 모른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잘 모릅니다. 도대체 저렇게 거꾸로 매달린 건 도대체 뭔 건지 모르겠지만,
입에 모기 들어갈라 키키으.
어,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입을 에이 이렇게 벌린 게 아니라 진짜 긴장해서 그래요. 긴장해서. 아, 뭐야, 뭐, 보, 보기에는 딸, 달라 보일 수도 있는데 저 지금 엄청나게 초집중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제가 이 게임을 하고 난 다음 날이면 엄청나게 피곤해요. 왜냐면 긴, 긴장고, 긴장도 그렇고 진짜 겁나 무섭거든요. 자, 여기도 일단 파밍 다 했고, 자, 뭔가 사소한 곳에 아무튼 사소한 아이템 때문에 이게 파밍이 안 된 거 표시가 된 건데, 자, 아무튼 파밍 완료. 기분사이겠지? 자, 이제 여기선 또 뭘 어떻게 하는 거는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그 초록색 눈동자를, 어, 뭐야? 여기도 파이프 수탄인데 일단 챙겨봅시다. 자, 여기도 이제 파밍 다 했고, 이제 여기서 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 하, 진짜 은근히 나가는 길이 뭔가 멍해져요. 예, 아주 멍해져.
음, 까망형님 나 진짜 <laughs> 아, 나 지금 이 게임 하면서 어, 지릴 것 같아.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라는 걸까? 그 옥상에 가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 옥상밖에 답이 없죠. 여기 밑, 어, 여기 서재 뭐 이런 것도 다 했고 옥상밖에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옥상에 근데 무슨 동, 어, 동상 같은 게 있었나? 어, 제발 붙들리지 않길. 자, 일단 한번 잠겨있는 곳에 한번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잠겨있는 분노의 탑, 옥탑. 일단은 어, 저기로 올라가야겠네요. 자, 다시 나가고. 아, 진짜 알게 모르게 진짜 은근히 헷갈려. 이거 진짜 길이 아무튼 뭐 그 전작 네메시스처럼 그 미친짓 따라온 게 아니어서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아, 잠깐만, 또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